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칠월 삼십일입니다. 뭐 칠월 달을 마감하고 주말을 보내실 텐데요. 뭐 칠월 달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서머 랠리가 왔죠. 예, 뭐 팔월 달도 저는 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 오늘, 어, 저 방송은, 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시장이 좋아도 수익 내기가 여간 까다롭지 않죠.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위클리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그 다음에 또 무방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아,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 반까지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접수하시면 돼요. 그 전에 제가 열한 시 십 분부터 한 열한 시 오십 분까지 머니왕 그 삼 부에 단독 출연을 하게, 하게 되죠. 그 바로 끝난 다음에 열두 시부터 예, 제가 여러분들을 모실 겁니다. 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공구우먼, 뭐 상한가 다섯 방, 케이옥션 상한가 두 방, 가온칩스 뭐 상한가 유월 달부터 사 일 동안 팔십 퍼센트, 에이치피에스 오 일 동안에서 오십삼 퍼센트, 또 걸출한 예, 한화솔루션 오 일 동안 삼십오 퍼센트 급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예, 뭐 주식 삼 대 천왕에 등극했고 이 분기 머니투데이에서 유일하게 예, 일 등 베스트 어드바이저가 됐습니다. 예, 저와 함께 하시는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무방 오늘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에 나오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에 나올 때, 어, 여기에, 어, 어, 예, 브이오디가 참 여기 무방 깜빡깜빡 할 거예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기서 한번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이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예, 이렇게, 어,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시장은 상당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어, 다만 이제 팔월 달은 조금 숭구리가 일어날 수 있고 그 자세한 어떤 시황 전략이든가 또 여러분께 수익을 드릴 종목은 제가 무방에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자, 일단 미국 증시부터 잠깐 보고 예, 어떻게 하면 수익 내는 건지 그런 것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성공 투자하셔야 되겠죠. 자, 미국 에스앤피 오백 관련, 어, 지금 이게, 어, 종목들의 어떤 그 지도라고 그럴까요? 자, 아마존이 십 퍼센트 올랐고 테슬라가 오 점 팔 퍼센트 올랐네요. 아마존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애플하고 아마존은 실적 호전 때문에 그렇고, 엑슨모빌이라든가 쉐브론 이거 다 실적 호전으로 해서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어땠었죠? 칠월 달만 해도 뭐 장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어, 우리가 두려움에 있었죠. 자, 차트를 볼까요? 나스닥입니다. 새로운 상승 채널로 가고 있어요. 물론 이제 좀 단기 고, 어, 뭐 과열 구간에 있어서 좀 누를 가능성이 있지만 이게 내린 만큼 항상 기회라는 겁니다. 자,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냐. 칠월 달 양봉 가능성이 크다고 그랬죠. 상승을 장악해놨어요. 이렇게 이때도 상승을 장악해놨죠. 그렇게 되면 역시 우리가 앞서서 본 거죠. 이렇게 시장 항상 이렇게 앞서서 보셔야 되거든요. 따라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꼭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에 돌아와서 국내 증시를 보시게 되면은 어떤 거냐면은 한번 볼까요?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새로운 상승 채널이죠. 근데 최근 보면 좀 미국 시장보다 답답하죠. 예, 그러나 미국 시장은 나스닥이 지금 십칠 퍼센트 가까이 좀 십칠 퍼센트 이상 올랐죠. 당연히 이거 뭐 그게 서머 랠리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지금 좀 이제 과열구에서 누르는 흐름이에요. 그다음 그렇다 하더라도 어차피 코스피도 양세 나왔어요. 강세, 잉태, 양세 나왔고. 자, 한번 코스닥을 보실까요? 코스닥도 역시 양세이 나왔습니다. 최근, 최근에 미국 시장하고 달리 둔화되는 것은 이, 이거 뭐예요? 고점이잖아요. 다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도 어디까지 열리냐면 팔백삼십 포인트에서 팔백오십 포인트까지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팔월 달에 아마 저는 이렇게 뭐 약간 숨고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월 초에 약간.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열려 있다. 그러니까 지금 서머 랠리라는 걸 알 수 있죠. 항상 제가 그랬죠. 일 년에 두세 번, 어, 큰 기회가 오는데 삼월 달 조금 좋았고 유월 달에 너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이때처럼 똑같죠. 역시 칠월 달, 팔월 달 좋은 그런 흐름을 기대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수익률 얘기 좀 해볼까요? 여러분들, 일단 우리는 다 시황을 보는 눈도 마찬가지고 종목을 보는 눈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소문나고 그럴 때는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눌렀을 때 매수를 하자. 눌리면서. 예, 눌리면서 매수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예, 이렇게 해서 눌리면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하나하나 좀 보실까요? 자, 일단 우리가 공략한 종목들, 우리 수익률을 보게 되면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보통 이번 달 이제 칠월 이십오일부터 했죠. 이런 것들 몇 종목만 볼 테니까 얼마나 저점에서 잘 잡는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이랜텍이 있습니다. 이랜텍을 한번 보실까요? 이랜텍은 이게 원래 어떤 회사냐면 그 배터리 팩, 그렇죠? 그 배터리 충전 그런 거 하는 회사인데 결국 거기에 또 가정용 이에스에스라든가 전자담배 케이티앤지에 납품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이게 좀 황맥기가 포착해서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역시 저점이었죠. 사실 이 종목은 우리가 여기서 약간 손절하고 다시 한번 복수전 들어가서 이게 뭐 손절할 필요 없는데 이때 잡아가지고 약간 좀 손절했죠. 그러면서 결국 복수하면서 손절한 가격보다 배 이상 올랐다. 이런 게 이런 것들이거든요. 종목 압축 때문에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자꾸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돼요. 많이 오른 것들, 회자되는 것들 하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뭐가 있죠? 이렌트 때문에 한화솔루션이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실까요? 자, 한화솔루션은 우리가 이때 한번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이게 양양음 다음에 그때 급등이 나왔고 또 한번 이렇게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한화솔루션 이게 뭐죠? 양음양. 그러면은 이것을 들고 있으면은 이게 얼마예요? 지금 이게 삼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는데 삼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삼십오 퍼센트에서부터는 이걸 가지고 있으면 그 속앓이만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식은요, 기회비용을 생각하셔야 되죠. 그래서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아까 엑슨모빌이라든가 쉐브론 실적 호전 때 버렸는데 저도 정말 이거 삼만 팔천오백 원 이 차 목표까지 제시해 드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실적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급등이 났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경계 모드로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저점 잡는 게 답이다. 이제 아시겠죠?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직장이시면 자꾸 이런 매매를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나오는 게 있습니다. 씨에스 베어링입니다. 요 고점 내 완전 반토막 나서 황맥기가 강세행태에서 포착해가지고 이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거 아직도 위에서 팔지 못하고 위에 쫓아다니고 그러신 분들은, 어? 뭐 이거 가지고 또 요즘 또 올라오니까 조금 막 방송 타고 그럽니다. 참 그래서 여러분들 그 늘 어떻게 보면은 그 말빨에 속고 그렇거든요. 이거 저점에 우리 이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한번 보실까요? 씨에스 베어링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다 이런 거란 말이에요. 또 하나 보실래요? 자, 아까 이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내릴 때 우리는 반대로 좋은 수익을 났던 게 바로 에이치피에스피예요. 그때 내릴 때 이건 올라갔잖아요. 이게 바로 기회비용이란 말이에요. 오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최근에 멋지게 공략했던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나옵니다. 이노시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노시스 한번 볼까요? 이노시스는 뭐 약간 작전성도 있고 냄새는 나지만 그래도 이런 종목들도 내렸을 때, 자, 양양음, 이게 지금 음선에서 딱 이격 메우고 여기서 다 남들이 여기서 쫓아다니면 어떻게 돼요? 손절하는 거죠. 여기서 몇 프로 빠졌습니까? 이거 이만 원짜리가 만 사천 원까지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우리 이때 들어가서 십구 퍼센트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십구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구 퍼센트 다 먹던 이렇게 저점에서 나오는 거죠. 만 육천삼백 원, 만 칠천오백 원에 단기 수익 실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한번 루닛을 보실까요? 루닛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에스피에 의해서 여기 보면 수익률 다 나오죠? 루닛 한번 보겠습니다. 루닛도 그럼 이런 자꾸 이런 매매를 하시면 돼요. 이때 한번 우리는 이때 제가 무방할 때인데요. 장중. 이때 급등이 나왔고 살짝 눌렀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때 또 한번 잡았어요. 물론 여기서 약간 위에 잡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사만 천 원에 잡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삼만 칠천오백 원 매수해서 어디에 매, 매도가 나왔냐면 사만 천삼백 원 여기서 매도가 나왔거든요. 이것도 십 퍼센트 상승 수익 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다 좋은 수익을 낸단 말이에요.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다음 주 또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제가 무방을 통해서 여러분께 좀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꼭 무방을 참여하시지 않아도 저와 함께 이렇게 제가 일주일마다 이제 한 번씩 여러분 유튜브에서 찾아뵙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늘 제가 너무나 바빠서, 예, 방송 뭐 스케줄이라든가 너무 많, 많아서 제가 여러분께 이거 좀 새벽에 해서 너무, 어, 무리가 와서 못 해드리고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저하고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 저를 믿고 함께 하시는 분들은 꼭 수익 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무방에 꼭 참여하시고, 어, 무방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월요일 날부터 아주 급등 후보 종목이 있어요. 황맥기 전략 넘버 파이브 고점 대비 거의 뭐 한 사분의 일 토막 나서 완전 바닥에서 아까 한화솔루션, 예, 이런 것처럼 급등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회원 가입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떻게 나와요? 예, 여기서 이제 결제하기 하시게 되면 홈페이지에서 결제하시면은 플러스 삼 일이 추가가 되고요. 오늘 제가 무방 이벤트로 해서 여러분들 구십구만 원을 뭐 대략 이런 식으로 제가 좀 혜택을 드릴까 해요. 예, 이런 식으로 혜택을 드릴까요? 십 분 활용하셔서, 어, 원래 이제 구십구만 원 한 달에 근데 팔십팔만 원, 그 다음에 삼 개월은 이백칠십오만 원인데 이백삼십만 원, 여기에다 삼 개월은 플러스 십 일을 더 드릴 겁니다. 삼 개월은 굉장히 혜택이 더 좋으니까. 그 다음에 육 개월은 예, 그 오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건 플러스 삼십일 일 더 드릴 거예요. 파격적으로 이것도 해야, 해야 되겠군요. 예. 한 달 더해서 이게 굉장히 좋죠. 그래서 좀 최근에 우리 브이아이피는 다 연장을 보시는 게, 연장을 보시는 게 다, 다 보게 되면은 예, 삼 개월, 육 개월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삼십일 일 뭐 기왕에 쏘는 거 제대로 쏘죠. 예, 이렇게 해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좋을 거예요. 투자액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팔십팔만 원 하시고 그렇게 돼서 또 연-, 연장 가입하면 또 제가 혜택도 드릴 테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지 않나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홈페이지에서는 플러스 또 삼 일이 추가되니까 회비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팔월달 히든 종목 급등 후보종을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오늘 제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저, 아, 두 시 반까지 전화를 받을 거예요. 일육공에 오공팔로 하셔서 혹시 방을 이동하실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진짜 저희가 여러분들 가장 대한민국에서 앞서서 서머 랠리를 온다고 맨 저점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함께 하시면 얼마나 좋겠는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세요. 이런 계좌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삼천칠백만 원 뭐 이렇게 쭉쭉쭉 매일 날마다 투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이렇게 계좌 수익을 내는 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좋은 정보방이다. 하여튼 뭐 이런 저는 이런 이 계좌 수익 이런 거 볼 때마다 항상 행복감을 느낀답니다. 여러분도 이 계좌의 주인공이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으면, 어, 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그러니까 팔월달 우리 멋지게 함께 수익 내요. 고맙습니다.